안녕하세요. 리틀안나입니다. 오늘도 산책을 나왔어요. 오늘 여기는 사람이 잘 없어가지고 이쪽으로 너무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어, 맨날 환승하다 보면은 이쪽 충정로 쪽을 지나다니거든요. 아무래도 여의도 환승센터에서 환승하다 보니까 맨날 <laughs> 대교 지나기 전에 아, 여기 이렇게 산책로가 있었는데 공원이 있는데 하면서 뭔가 지나다니면서 아, 여기 기억나지 하면서 계속 안 왔거든요. <laughs> 이제 저는 집 근처에 이 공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멀리까지 오는 경우가 잘 없기는 한데, 그리고 제가 주로 환승을 할 때는 이제 저녁 늦은 시간이나 진짜 막차 끊기기 전에 이때 환승을 하다 보니까 놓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산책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도 산책을 늘 안 하고 집 가기에 좀 바빴죠. 하... 근데 이제 오늘하고 내일하고 제가 휴무여가지고 이틀 연속 휴무라서 <laughs> 당당하게 그냥 뭐 새벽 그까이 거 그냥 평상시 걸어 다니듯이 걸어 다니지 하고 있습니다. 마음을 좀 편하게 내려놓고 있어요. 아, 저기 고양이 있어요. 아, 어두워지니까 안 보여. 잠깐만. 이렇게 살짝 거리를 둘게요. 보이시나요? 제가 그 전에 영상들에서도 어, <laughs> 저는 참 고양이나 토끼나 이런 뭐 벌레든 곤충이든 동물이든 되게 많이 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렇습니다. <laughs> 회사에 아직까지 나방이 살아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오늘 시간 되면 회사에 다시 가서 나방 살아있나? 하고 <laughs> 보려고 했는데 엄마 집에서 좀 오랫동안 푹 잠자고 쉬었습니다. 너무 피곤했는지 열두 시간을 잤어요. 중간에 좀 깨기는 했지만 이 제 산책 영상은요, 진짜 말 그대로 주저리 주저리여가지고 꼭 안 보셔도 됩니다. <laughs> 뭔가 이게, 음, 제가 맨날 주저리 주저리 한다 해서 맨날 십구 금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부분에서만큼은 그냥 브이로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녁 늦은 시간이 되면 사람이 잘 없는데 어, 조금 여기가 어, 주거지 이런 주택가라기보다는 어, 조금 회사 근처여가지고 딱히 늦은 저녁 시간 되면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어마무시한 계단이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건너편으로 가서 또 한 번 영상을 켤 텐데 저쪽에 원래 어, 제가 다 늘 다니는 좀 천국의 계단스러운 계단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근데 그쪽에 어, 커플 두 분께서 앉아 계셔가지고 음, 영상 찍기 조금 애매하다 해서 일단 여기 먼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 일단 제가 최근에 주저리주저리 영상 올리면서 저번 주에 경찰서 가고 담당자 배정받고 요새 좀 힘들다. 그리고 또 원래 공황장애가 있어서 어, 안정제가 있는데 약 먹고 있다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네, 힘듭니다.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뭐 맨날 어, 약을 먹거나 하는 건 아닌데 정말 가끔가다 숨이 되게 턱턱 막힐 때가 있어요. 숨쉬기 힘들 때. 어, 그럴 때가 있어서 갑자기 숨을 못 쉴 것 같다 싶으면 무조건 <laughs> 밖으로 나갑니다. 아니면 창문이라도 열어서 무조건 숨을 쉬어요. 살짝 공황장애 있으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혼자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 이게 스트레스를 참는 게 다들 사람마다 방법이 다르긴 하지만 저는 주로 스트레스를 참을 때 어, 말 안 하고 그냥 혼자서 마음에 계속 담아두는 편이에요. 말을 잘 안 해요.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laughs> 어, 굉장히 팩폭을 잘 때리는 정말 <laughs> 좀 심각할 정도로 싸가지를 밥 말아먹은 <laughs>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 정도로 저는 진짜 어, 말을 무조건 올바르게 그냥 올곧게 해야 되는 그런 씹선비였어요. <laughs> 조금 많이 심각하게 선비였고 정말 정의로워야 되고 뭔가 그런 성격이었는데 음. 그렇게 계속 어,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딱히 친한 친구들이 정말 친한 친구 빼고는 없는 거야. 왜냐면 이제 학창 시절에는 뭐 친하지 않은 친구들하고 어울리기도 하고 어, 좀 안 어울리는 무리에 있다가도 좀 헤어지고 하면서 살짝 인맥을 좀 쌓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어, 나는 어, 딱히 그런 게 없었어요. 왜냐면 저는 옛날에도 되게 보수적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도 여전히 보수적일 땐 보수적입니다. 네, 되게 개방적이면서도 보수적인 <laughs> 되게 이중성을 지닌 보수적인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롤링페이퍼에 어, 무섭다, 차갑다, 싸가지 없다, 잘 지내 이딴 말밖에 없었어요. <laughs> 어, 상상이 가시나요? 보통 롤링페이퍼에는 좋은 말 많이 써주잖아요. 전 진짜 싸가지 없다도 <laughs> 꽤 적혀봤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맞는 말 해야 되는 성격이었어요. 근데 어, 성인 되고 나서부터 사회생활을 하니까 아, 세상이 너무 더러운 거야. <laughs> 진흙탕보다 더 더러운 그런, 그런 살짝 그런 폐기물 같은 세상이었어, 나한테는. 아, 정말 쓰레기들이 천지네? 무법지대 같은 그런 느낌? 그렇게 지내면서 이제 나도 사회생활 하면서 어, 더러워도 돈은 벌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어, 회사 생활하고 하면서 아, 나의 올곧은 성품이 <laughs> 선비 같은 이런 마인드가 절대 도움이 되지 않는구나. 사람들은 불법은 쉽게 저지르고 위법이든 뭐든 그냥 다 해버리는데. 그래서 그런 게 살짝 사회생활에 찌들고 있다가 시간 좀 지나고 나니까 어, 나도 어느샌가 모르게 말을 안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사실 옛날에는 공황장애라던가 그런 정신질환이 없었어요. 근데 사회생활 하면서 <laughs> 힘들어가지고 하, 안정제를 먹게 되긴 했죠. 근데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정말 사회생활 불가능하고 갑자기 막 칼부림하고 막 갑자기 휘발유 부어가지고 불을 낸다던가 이런 건 아니에요. 그런 유형의 그런 정신질환은 아니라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뭐 그런 일들이 있어서 하, 힘든데 아무튼 뭐 그런 과거에 그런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점점 나이 들면서 말을 안 하게 됐어요. 입을 다물고 봐도 모른 척 못 들은 척. 네, 그렇게 살고 나니까 속이 너무 뒤집어진 거야. 그래서 전 한의원 가서 화병 진단을 <laughs> 받을 정도로 어, 엄청난 화병이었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었어요. 한약도 지어 먹고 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계속 음, 답답했죠. 저 혼자서 전전긍긍 앓고. 근데 이제 서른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지금 이십 대 때부터 해서 십 년 동안 계속 참았잖아요. 말 안 하고. 원래 나의 타고난 성격은 어, <laughs> 이게 아니었는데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삼십 대 되니까 <laughs> 이제 억울한 거지. 울분이, 울분이 막 토하기 시작하고 우라가 치밀어서 <laughs> 우라통이 어, 저희가 여태까지 쌓아왔던 모든 참을성, 인내심이 다 터지는 그런 사건들이 점점 하, 발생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십 년 참았으면 많이 참았다 생각해. 그죠? 그렇게 사회생활하고 지금 이제 서른하나가 돼서 어, 올해부터 삼 년 동안 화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사주에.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용신이거든요. 근데 어, 계속 십 년 동안 참다가 힘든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화기운이 들어와서 이거를 잘 써먹어 보려고 아마 올해는 계속 다듬는, 이제 저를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어, 아 힘드네. 이렇게 다 오르더라. 근데 이렇게 공원 살짝 한 바퀴 돌았는데 되게 작죠? 십 분이야. 저는 뭐 계속 그렇게 좀 이렇게 지냈고, 이렇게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마냥 행복하게 지낸 사람은 아니에요. 오죽하면 제가 옛날에는 저보고 그냥 부잣집 막내딸 같다, 조금 철없는 그런 어, 세상 물정 <laughs> 모르는 그런 애 같다, 어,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십 대 초중반 때는 진짜 많이 들었어. 왜냐면 원래 성격 자체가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남들이 봤을 때, 아, 쟤는 당당하게 당차게 할 말 다 하는 애네? 이런 스타일이 살짝 어, 어떻게 보면 백이 든든하니까 하는 짓거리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남들이 나를 오해했던 것도 있어요. 근데 어, 나는 그러지 않아 라고 하는데 저는 남들이 봤을 때에도 그냥 당당한 사람이었던 거야. 어, 내가 아니라고 해도 그냥 남들 눈에는 그랬던 사람. 근데 하, 어, 타협하고 지내지 않는 내 모습을 보고 남들은 되게 어, 나를 좋게 보기도 하고 나쁘게 보기도 하고 했겠지. 사실 뭐 고등학교 때 어떤 사건도 하나 있긴 했지만 어, 남들 다 yes라고 할 때 저 혼자 no라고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게 돼요. 저는. 근데 그거를 어, 이십 대 때 많이 참고 살았어요. 내가 봤을 땐 이거는 no야. 근데 왜 다 같이 그냥 yes라고 하니까 어, yes 쪽에 사람이 많네 하면서 우르르 다 몰려가잖아. 그 난 그런 게 싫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어, 사람들이 정답을 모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이 많이 고르는 쪽이 정답일 확률이 더 높으니까 다들 직접 알아보지 않고 그냥 그쪽으로 다 우르르 하고 몰려가. 근데 나는 그게 싫은 거야. 내가 잘못 알았다면 바로 잡는 게 맞는 거고, 모르는 게 쪽팔리거나 창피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모르고 잘못된 거라는 걸 알면서도 바꾸려고 하지 않는 거. 나는 그게 더 잘못됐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정말 쪽팔린 거 아닐까? 창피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저는 틀려도 그냥 <laughs> 당당하게 틀려. 그래서 욕먹는 것도 그냥 욕먹어. 나는 좀 이런 성격이에요. 그렇게 좀 살았는데, 근데 또 이십 대 때 열심히 참다가 이제 삼십 대 서른하나 와가지고 어, 열심히 어, 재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았던 것도 있으니까 이제 이 모든 것들 내가 활동하기 위해서 어, 어떻게 조절해야 되는지를 이제 어느 정도 깨달았으니까 삼십 대부터 진짜 인생 시작이다 하는 게, 아, 이런 의미였구나라는 걸 많이 어, 깨닫게 되네요. 저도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끊고 이따 또 영상 찍어 올게요.